새롭게 출시된 순면 베개 커버 4종을 비교합니다. 쁘리엘르, 브릴랑, 디어모션, 아망떼, 마미파파 제품을 꼼꼼하게 살펴보세요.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선택을 도와드립니다. 5위입니다. 부드러운 순면 소재의 쁘리엘르 코튼캔디 아사 피그먼트 베개 커버로 포근한 잠자리를 만들어보세요. 12,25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이 사랑스러운 베개 커버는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4위입니다. 부드러운 국내산 순면 60수 누빔 프릴 베개 커버 2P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3% 할인된 가격으로 포근하고 예쁜 침실을 완성하세요. 지금 바로 19,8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100% 순면으로 제작된 디어모션 베개 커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프리미엄 호텔식 디자인의 워싱 처리까지 더해져 더욱 포근하고 편안한 잠자리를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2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부드러운 아망떼 슈퍼코튼 60수 고밀도 면 2겹 베개 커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4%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포근하고 쾌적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순면 베개 커버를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마미파파 순면 밴딩 베개 커버. 지금 43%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순면으로 진드기 걱정 없이 편안한 잠자리를 선물합니다. 1, 2, 4개.